어우. 열렸냐?
아니요.
아, 씨발.
있을 테니 편할 때 방문해 주세요.
그래. 아이 참. 존나 기다렸잖아. 와, 뭔가 많이 와있다. 라하이 로이를 향하여. 아이 참, 씨.
또 같이 싸울 시간이네.
새로 이미지가 신기하게 생겼네.
화끈하게.
오. 실제 패턴에 있는 거면은 걔 좆같을 듯? 어떻게 저따구로 생겼지? 패턴이? 오십 스택이거든요. 오십 스택에 이 정도면 반천은 무조건 하는데. 어, 일찍 떴다. 나이스. 과연? 나이스.
흰색,
아, 나이스. 딱 오십이었어 처음에.
밝은 노란색, 싱그러운 초록색. <laughs> 맞춰봐. 다음엔 어떤 색일까?
아, 개nice.
진.
하고 싶은 일은 산더미 같지만 하나씩 해보지 뭐.
공명 모드를 전환 전투 능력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서로 다른 효과를 부여합니다.
What is that? What the fuck is that?
어, 그래요? 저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.
준비가 끝나시면 언제든 출발할 수 있어요.
음, 불안해. 또 여자도 다닐까봐. 씨팔.
나의 한계인 건가?
하하, 나 잡아봐라. 으, 잡히면 너한테 벌점을 줄 거야. 아, 나가면 생기네. 어. 어, 간다. 드리프트.
멈춰!
아, 꼈어.
새롭게 탄생하리.
아, 아, 돌진하지 마.
괜찮아요.
분쇄. 무너뜨리죠.
얘들 삼코인가 보다. 안 끌리는 거 보면.
오, 야, 잠깐만, 회절 자속이다. 방방 개색.
멈춰!
이 단계 바이크?
운전 조심.
못 올라간 게 아니라 저거 올라가는 게 바이크냐고.
내가 없, 없어져 볼게.
아, 뭔 스텔스가 있어. <laughs> 이거는 아, 에, 저 악몽의 코처럼 저게 있네? 가자, 바이크. 부릉부릉 빠랑빠랑. 이상한 데 가고 있었네. <laughs> 어우, 어우, 어, 어우. <laughs>
운전 조심.
아, 아파. 아, 아파. 린네 못 꺼내겠다, 지, 지금.
조각 낼게. 잘라낼게. 허물어. 돌아가라. 단칼에 잘라.
아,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?
붕괴.
처리할게요.
아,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? 확실히 뭐, 스텔스하고 왔다리 갔다리 그냥.
새롭게 탄생하리.
어, 간당 따레뿌땡.
병신.
화수인 이 짜리 담배 붙여주고 싶네 이거. 간다. <laughs> 정실의 분노의 질주다 이게.
병신을 만들어주겠다.
아, 뭐야?
아직 멀었어. 잠깐 놀아줄까? 부탁할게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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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운전 조심.
어, 어, 어!
병신.
기모띠 할 것 같음? 이제 그것 때문에 오류 좀 상당히 편해지니까 훨씬 더 좆같은 몹을 대난데? 그냥 날아다니는 놈.